9월 30일 KBO 우승도 5위도 다음 기회에. 잠실 두산 6대0 LG 우승 파티는 잠시 보류. LG 트윈스는 이날 이기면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할 수 있었지만 잠실 라이벌 두산 베어스가 찬물을 제대로 끼얹었습니다. 두산 선발 콜 어빈이 LG 타선을 꽁꽁 묶는 철벽 피칭을 선보였고 4회에는 양석환 선수의 시원한 투런 홈런이 터지며 승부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뼈아픈 완봉패를 당한 LG는 우승 축포를 다음 경기로 미뤄야 했고 이미 가을 야구가 좌절된 두산은 우리의 가을 야구는 끝났지만 너희 우승은 우리가 막는다 를 외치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창원 KT 4대9 NC 7연승으로 극적 5위 등극. 5위 자리를 놓고 KT 위즈와 NC 다이노스가 맞붙은 이날은 사실상 단두대 매치였습니다. NC의 외인 타자 맷 데이비슨이 5회 말 승부를 결정짓는 결승 3점 홈런을 터뜨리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여기에 불펜으로 등판한 구창모 선수는 4이닝 동안 무려 9탈3진 무실점이라는 미친 역투로 건재함을 과시했죠. 이 승리로 NC는 7연승의 무서운 기세로 극적인 5위 자리를 꿰차며 가을 야구에 청신호를 켰습니다. 대전 롯데 0대1 한화 귀신도 놀랄 끝내기 드라마. 롯데와 한화는 9회까지 점수를 내지 못하는 팽팽한 0투수전을 이어갔습니다. 양팀 타자들의 방망이는 침묵했지만 연장 10회 말 한화가 무사 만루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리베라토 선수가 극적인 끝내기 안타를 터뜨리며 한 점 차 짠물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한화 팬들에게는 짜릿한 승리였지만 롯데는 아쉬움을 삼키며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고척 SSG 4대3 키움 앤드 대구 기아 0대5 삼성 SSG 준PO 직행 확정. SSG 랜더스는 키움 히어로즈를 꺾고 정규 시즌 3위를 확정하며 잔여 경기와 상관없이 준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 삼성, 기아 격파. 삼성 라이온즈는 선발 후라도의 7이닝 무실점 호투에 힘입어 기아 타이거즈를 5대0으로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기아는 이 패배로 5위 싸움에서 더욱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포스트 시즌 진출팀과 순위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수령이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우승팀이 가려질지 5위 쟁탈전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기대되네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